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터무비 홈카 김하늘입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 그 신차 안 나와서 신차급 중고차 찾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근데 이 신차급 중고차가 굉장히 뭐 몇십 킬로 타고 몇백 킬로 타고 이런 차가 아니고요. 몇천 킬로 탄 거, 그 다음에 10,000킬로 가까이 탄 차들이 실제로 신차 가격에서 100만 원도 차이가 안 나고 뭐 100만 원 차이 나고 이러는데 판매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저도 중고차 업계에 몸을 담고 있지만 이런 거 보면서 야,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내가 신차 기다려야 되냐, 지금 당장 차가 필요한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올해 2월 달에 나왔고요. 주행거리 오늘로써 정확히 16km 됐습니다. K7 2.5 프리미어입니다. 자, 여러분 외관하고 실내 보기 전에 일단 스펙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K7 프리미어 2.5 GDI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21년 2월, 올해 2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늘 날짜로 정확히 16km 주행을 했고요. 앞으로 뭐 계속 이제 다른 고객님들이 오셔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17km까지 늘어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판매되는 동안 주행거리는 얼마 안 늘 것 같습니다. 16, 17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레스티지 기본 등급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AEB 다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LDW, full LED 헤드램프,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이기 때문에 안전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옵션이 그렇게 많이 아쉽다거나 그러지는 않으실 거고요. 12.3인치 유보내비 요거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거는 무선으로 자동 업데이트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뭐 따로 칩 빼가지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녀석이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이유는 얘가 이제 전시차나 뭐 시승차 이런 게 아니고요. 장기 렌트용으로 원래 출고가 되어 있던 차량이에요. 장기 렌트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차량 매칭을 해서 나가야 될 차량인데 차량 매칭돼서 나가지 않고 그냥 중고차 시장으로 바로 넘어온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승차나 뭐 전시차 이런 거보다 상태가 더 좋고요. 신차 기다리지 마시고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합리적인 금액에 빠르게 간편하게 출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K7 프리미어 차량 외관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조금 촬영 장소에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 지금 차량을 구경하러 <laughs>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소비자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부득이하게 마스크를 쓰고 여러분들한테 외관 촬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프부터 넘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자, 루프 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일단 썬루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일반 루프 형태고요. 전면 부위 조금 더 내려와서 전면 유리 확인해 보시면은 안에가 좀 잘 보인다는 느낌 받으실 거예요. 네, 전면 썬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신차로 출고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전면뿐만 아니라 사실 뭐 측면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해당 차량은 구입을 하시면 썬팅은 전부 다 진행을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자, 보닛 쪽에도 상처 입은 부위가 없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쭉 내려와서 그릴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범퍼 부위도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데요.
일단 전방 센서는 들어가 있는데 이 전방 카메라하고 레이더 같은 거는 여러분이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이제 그래도 이 신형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긴급제동 보조 장치들, 그 다음에 차로 유지 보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죠. 안전 옵션들은 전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안전 옵션의 아쉬움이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으실 거고요. 일단 상처 없는 차량이고 신형 관련된 옵션은 전부 K7 프리미어 기본 옵션 다 들어가 있다. 아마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만 숙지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비닐도 안 뜯어져 가지고 <laughs> 거의 완전히 새 차예요. 자, 외관 여러분 이 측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측면 쪽도 별다른 게 없죠. 예, 이 휠 캡에도 보시면은 이 휠 캡 보호 스티커 같은 것들 그대로 다 붙어 있습니다. 네 개 다 휠 상처 없고 타이어 새 거고 브레이크 새 거고 다 새 거예요. 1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측면 한번 쭉 훑고 가겠습니다. 자, 앞쪽 휀다 지나가지고 사이드미러 리피터 상처 없고 역시 측면 부위에 문콕 같은 거 당연히 있을 수가 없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서 이런 이제 가니쉬 부분에 있는 신차 보호 비닐도 그대로 다 붙어 있고 이런 스티커들, 바코드 붙어 있는 스티커들도 전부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측면 지나서 후면까지 넘어왔습니다. 후면 쪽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테일 램프에 붙어 있던 이런 신차 비닐 그대로 다 붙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일부러 제거는 하지 않습니다. 네, 붙어 있는 게 이제 오래되면은 약간 좀 늘어붙는다고 얘기들도 하시는데요. 그래도 뭐 이 차가 6개월, 1년 동안 안 팔릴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새로 차량 구입하시는 분들이 해당 차량 비닐을 떼는 영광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요거는 제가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상처 없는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요게 기본으로는 8인치 내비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12.3인치 내비게이션 전부 장착되어 있는 유보 내비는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 딱 그거 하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열어보면은 지급품들 이런 거 당연히 다 그대로 있죠. 트렁크는 아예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급품만 넣어놓고 열고 닫고 한 게 끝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니까 여러분 요 화면에서도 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특별하게 눈에 띄는 부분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관을 저희가 계속 둘러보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조수석 측면 부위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전 후면이 운행을 안 했는데 뭐 상처 입을 게 없잖아요. 만약에 상처가 있다고 하면 저희 이제 관리 소홀이겠죠. 근데 저희가 촬영 전에 확인한 결과 그런 부분 없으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대면으로 구입하셔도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외관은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짧게 보여드리고 실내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실내 보실 차례인데 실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실내도 어딘가 저희가 뭐 중고차이기 때문에 손상이 있거나 사용감이 있거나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로 아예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보시면 도어 트림 쪽에도 비닐 다 붙어 있고요. 뭐 가죽 마감재도 마찬가지고 이런 손 닿는 스위치 부분 같은 데도 전혀 상처가 없는 상태라서 특별하게 어떤 부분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이런 데 보호 비닐 붙어 있는 거는 여기 또 타고 내릴 때 시승차 같은 경우는 발에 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떼지 않는 편인데, 얘는 시승 자체를 안 했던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16km라서 말 그대로 전시장으로 이동할 때의 주행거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지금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거는 이쪽 하단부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핸들 좌측에 들어가 있는 옵션 확인되실 거예요. 자, 카메라 이쪽으로 좀 옮겨서 비춰주시면은 차선 이탈 기능은 들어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ACC, 네, Advanced Cruise Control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긴급제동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이런 건 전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뭐 들어가 있는 옵션들 K7 프리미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다 좋아요. 다 좋으니까 이런 부분들 뭐 옵션 아쉽다 싶으신 부분은 전혀 없으실 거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같은 것들은 들어가 있지 않았지만 그래도 K7 프리미어 준대형 차량이잖아요. 네, 그랜저하고 동급의 차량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신형에 들어가 있는 기본 옵션들 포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아쉬운 부분 뭐 없으실 겁니다. 자, 실내 한번 다시 들어가서 다 비춰드릴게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K7 프리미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저희 장대리님하고 저밖에 없기 때문에 마스크를 살짝 벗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엄청 덥습니다. <laughs> 오늘도 덥고 저번 주에 진짜 많이 더웠는데 이번 주에 더 더워졌거든요. 네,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밖에 굉장히 소비자분들도 많고 직원분들도 많이 돌아다니셔서 정신이 없는 상황이지만 이 차량이 또 언제 팔릴지 모르지 않습니까? 빠르게 소개를 시켜드려야 여러분에게 기회가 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게으르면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사설이 많은 이유는 사실 실내에 <laughs> 설명할 게 많이 없어서 그렇고요. 지금 화면으로도 대충 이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위에부터 보시면 선 바이저도 비닐 다 붙어 있고, 지금 뭐 이 룸미러 스위치들, 아이고 이거 열지 한 번도 안 열어가지고 스티커가 아직도 붙어 있어요. 제가 지금 열려고 하니까 스티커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그 밑에부터 보시면은 뭐 하이패스 룸미러 이거 유보팩 들어가 있죠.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내비게이션도 이 액정 필름지 다 붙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손이 닿는 곳에 전부 다 이런 스티커들이 붙어 있어 가지고 뭐 내장 상태 이런 거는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가죽 내장재로 이루어진 부분들, 비닐 뜯은 곳은 이곳 운전석밖에 없다. 이 운전석도 제가 촬영하기 위해서 벗긴 거 말고는 그 전까지는 비닐이 다 씌워져 있었다. 이런 armrest 부분, 무슨 고기 파는 것처럼 이 삼겹살 그 wrapping한 것처럼 진짜 꼼꼼하게 이렇게 다 씌워져 있고요. 그리고 요 까만색으로 된 부분은 전부 다 하이 글로시 재질이죠. 그래서 요건 이제 당연히 벗기면 안 되겠고요. 조금만 만져도 상처가 나기 때문에 이런 내장재들, 당연히 키도 전부 다 두 개로 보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별하게 많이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 이렇게 새 차다라는 거. K7 프리미어 프레스티지 2.5 기본 등급에는 자, 어떤 옵션 들어가냐, 전동 시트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지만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수석에는 통풍이 빠져 있다는 거, 그리고 전자 파킹하고 오토 홀드 들어가고 사각지대 경보장치, 전방 센서 이런 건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상급 옵션, 뭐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추가 옵션이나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그 다음에 조수석 이제 통풍 시트 이런 옵션만 빠졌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성비 있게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맞는 차량이고요. 가성비 있게 구입하셔서 그 다음에 가족 차량으로 이용하시기에도 사실 뭐 예전 모델들하고 비교할 때는 옵션 전혀 아쉬움 없는 차량입니다. 담배빵, 루프 오염된 거 이런 거 그냥 아예 언급 안 할게요. 완벽하게 깨끗한 차량이고요. 요거는 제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차량 곳곳 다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바로 차량에서 여러분 실내하고 외관 한 번씩 훑어드리겠습니다. 자, 나가서 차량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함께 기아 K7 프리미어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신차급 중고차 많이들 들어보셨지만 사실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는 많이 못 보셨을 겁니다. 전시 차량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 판매됐던 차량도 아닙니다. 출고 대기 차량이었는데 <laughs> 출고가 되지 않았던 차량입니다. 대기 물량으로 대기 상태에 진짜로 있던 차량인데요. 예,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중고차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2월 달에 출고됐고요. 주행거리 오늘 날짜로 16km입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이제 뭐 신차 비닐 같은 것도 다 안 뜯어진 차량이라서 그냥 신차하고 동일하게 생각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금액은 신차 가격 3,300만 원에서 250만 원 할인된 3,050만 원에 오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000km 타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것들 뭐 몇천 킬로 타고 이랬는데도 가격 100만 원도 안 떨어져 있는 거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카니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도 중고차라면 주행을 했던 안 했던 이 정도 금액 메리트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은 신차 가격 3,300만 원에서 현재 250만 원 할인돼서 3,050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10,000km 가까이 탔는데도 가격 차이 신차에서 100만 원밖에 안 나는 그런 차종들 여러 보셨을 겁니다. 그래도 중고차라면은 이 정도 가격 차이는 있어야 살만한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요. 정말 뭐 상처 없는 차량이고 완전 무결에 가까운 차량이니까 신차 컨디션의 99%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고 한 대밖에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예약금 미리 걸어 놓으시면 10만 원만 거셔도 3일 동안, 3박 4일 동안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먼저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인수하셔서 일주일 안에 환불도 가능하고요. 여러분, 저희 출고하고 나서 6개월 동안 무상 보증해드리고 엔진오일 서비스까지 2회 들어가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모든 서비스 다 가져가시기 때문에 오히려 신차보다 더 좋은 보장 내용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카톡 상담, 전화 상담 하시고 비대면 구입도 추천을 드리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무비 홈카 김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실시간 상담부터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모터무비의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모터무비를 검색하시고 모터무비 실시간 상담부터 모터무비의
아, 좀 풀어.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다양한 소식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톡을 왜 안 하냐고. 야,
됐어?
이 한번 해보라.
오케이, 이번에 훈이.
하나만 하면 되지 뭐.